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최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의 의견을 알려주고 우리를 팔로우하고 매일 일하도록 동기를 부여하십시오. 우리는 최고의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지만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비하인드 스토리 청순 아이콘들의 가면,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다. 연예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청순 여배우들. 그들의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갑작스러운 스캔들로 인해 타격을 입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수년간 쌓아온 청순한 이미지는 그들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자산이었으나 최근 폭로된 사건들로 인해 이제는 그 신뢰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중의 상상 속에서 청순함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여배우들이 재력가들과의 관계에서 각종 의혹이 제기되며 돈과 권력의 뒤편에 숨겨진 이야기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공개에 언급된 여배우 5인은 이민정, 수혜, 이다희, 유해나, 고준희다. 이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커리어를 가지고 있지만 공통점은 청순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국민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들의 이미지를 단번에 뒤집어 놓았으며 대중의 충격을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이들이 재력가들과 얽힌 관계 속에서 거대한 금전적 이득을 챙겼다는 의혹입니다. 외견상으로는 화려하고 순수한 모습 뒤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은밀한 만남과 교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미지가 금전적 이득과 연관되어 있음을 암시하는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그들이 과연 그 사랑을 배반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모두 억측에 불과한 이야기일까요? 특히 이번 스캔들은 단순한 가십거리로 넘길 수 없는 연예계와 재계의 복잡한 관계를 드러내는 심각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들이 연루된 각종 의혹에 대해 진실이 밝혀지기를 요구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에서는 이 사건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여전히 이들이 청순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유지할 것이라 믿고 있지만, 반대로 이번 사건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는 점에서 실망감을 나타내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청순한 이미지는 연예계에서 매우 중요한 마케팅 전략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미지가 깨지게 된다면 대중의 신뢰를 되찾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라며 청순 아이콘으로 불렸던 이들이 이번 스캔들로 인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이번 사건이 단순히 개인의 스캔들로 끝날 것이 아니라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조명하게 될 계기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어 그는 대중이 생각하는 청순함과 실제로 연예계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들 사이에는 큰 괴리가 있다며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들이 실제로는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중에게 청순 아이콘들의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진 가면을 벗겨내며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 여배우들이 이번 스캔들에서 어떻게 자신을 변호할 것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그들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1위 이다희 완벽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 이다희는 순수하고 청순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국내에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배우입니다. 키가 크고 세련된 외모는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고, 데뷔 이래 그녀는 다양한 작품을 통해 성공 가도를 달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녀를 둘러싼 소문들이 점차 표면화되면서 대중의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예기획사 대표인 구본권과의 스캔들이 터지면서부터 이다희의 이미지는 급격히 훼손되었고, 이제 그녀를 청순 아이콘으로 기억하는 이는 거의 없습니다. 과연 그녀의 성공은 본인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권력이 작용한 것인지 대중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2위 수혜 아름다움 뒤에 숨겨진 비밀들. 수혜는 그동안 청순함과 우아함을 대변하는 배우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에는 숨겨진 비밀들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외모와 더불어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수혜 역시 최근 재력가들과 얽힌 사적관계 의혹에 휘말리며 청순한 이미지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수혜가 받은 혜택들과 그녀의 과거 연애 관련 소문들은 이제 그녀가 과연 순수하게만 성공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진정한 매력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이제 더 이상 수혜를 순수한 이미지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3위 유하나, 인기와 스캔들, 그녀의 양면성.
유하나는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재벌가와의 연애 스캔들로 인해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으며 대중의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인기와 스캔들은 언제나 대중의 화제였지만, 이번 스캔들로 인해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미지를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순수함과 청순함의 상징이었던 유하나는 이제 더 이상 대중에게 그러한 이미지를 남길 수 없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녀를 바라보는 시선이 변해갔습니다. 4위 고준희 스타의 숨겨진 치명적인 과거. 고준희는 청순하고 우아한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지만, 최근 드러난 스캔들로 인해 그 이미지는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고준희는 대중이 알지 못했던 사적인 관계로 인해 연이어 스캔들에 휘말리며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녀의 과거 연애와 재력가와의 연관 의혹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제 고준희를 순수한 이미지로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녀의 진정한 매력과 진실성에 대해 사람들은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대중의 사랑과 신뢰의 붕괴. 이번 스캔들을 통해 우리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대중이 순수하고 청순하게 사랑하던 배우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성공과 화려함 뒤에 감춰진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중은 이제 이들 여배우들을 다시금 바라보게 되었고, 그들의 이미지에 대한 신뢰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청순함과 순수함은 이제 더 이상 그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다희, 수혜, 유하나, 고준희와 같은 배우들은 이제 그들의 본성과 대중의 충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겪은 스캔들은 연예계의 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그들이 대중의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지 우리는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연예계의 화려함과 어두움의 경계. 연예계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어두운 뒷이야기가 공존하는 세계입니다. 많은 배우들이 성공을 꿈꾸며 연예계에 발을 들이지만, 성공 뒤에는 예기치 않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다희와 수혜를 비롯한 많은 여배우들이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성공 뒤에 감춰진 비밀들이 드러나면서 그들의 이미지는 급격히 변질되었습니다. 연예계의 스타들은 언제나 대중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그들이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번 스캔들로 인해 훼손된 이미지를 다시 복구해야 하며, 진정한 연기력과 노력으로 대중에게 다가가야 할 것입니다. 이번 스캔들을 통해 우리는 연예계의 복잡한 관계와 진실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이들 배우들이 단순히 외모와 청순함으로만 성공한 것이 아닌 그들의 이면에 감춰진 진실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청순 아이콘으로 사랑받았던 그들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들의 커리어와 이미지가 다시 빛을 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스캔들이 그들에게 새로운 시작의 계기가 될지 아니면 무너지는 계기가 될지는 오직 그들만이 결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